짠!
저를 마음껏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
너를
부려주세요.
건강이 제일이야.
베어버리려고 왔어.
그래, 이 맛이야.
하!
칼끝으로 죽음을 그린다!
잡았다, 연놈.
히야!
버텨라, 내 몸.
핫! 핫! 히야! 핫! 야! 짓! 하!
꼼짝 마!
히야!
그래야 맞추기 쉬우니 총알을 먹어봐!
미안해요! 하!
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 비켜!
미안해요! 하! 이 느낌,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.
잡았다, 연놈.
핫!
죄송하지만 이제 못 참겠어요. 핫! 타!
펀치!
삼켜주세요. 짓! 타!
잡았다. 약발 좀 받아볼까?
히야!
펀치!
히야! 야! 허!
길 비켜!
타!
피할 테면 피해봐!
이길 수 있을까요? 미안해요. 따가울 거예요.
잡았다, 연놈.
핫!
하! 이 느낌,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. 이 아이들은 굶주렸어요.
된다!
따가울 거예요. 하! 하!
자, 이제 죽을 시간이야.
한번 버텨보라고.
허!
이 느낌 황홀해!
히야! 타! 따가울 거예요.
<laughs> 별처럼 아름다운 죽음을!
지시대로 처리를 끝냈어요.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<laughs> 모두 시체가 됐는데?